요즘 이 대회가 한창이죠. 일명 전국체전. 103회 전국체육대회가 울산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는 4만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역대 최다 규모로 진행돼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100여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전국체전. 거슬러 올라가 보면 100여 년 전의 설립 목적은 지금과 다른데요. 1920년 당시 조선총독부가 이전에 헌병 경찰 통치를 끝내고 문화 통치로 전환하면서 조선인들의 체육 증진과 조선의 화합과 단결을 도모하자라는 취지로 체육대회를 시작했습니다. 식민지배를 일삼은 일제 조선총독부가 조선의 화합과 단결을 위한다? 뭔가 좀 이상하죠. 일제의 진짜 목적은 1919년 3.1운동 이후 무단 통치의 한계를 느끼고 조선인들의 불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문화통치를 시작했는데 그 일환으로 전국체육대회를 개최한 겁니다. 하지만 일제의 의도와는 다르게 흘러갑니다. 당시 조선인들은 3.1운동으로 독립에 대한 열망이 분출하던 시기였는데요. 전국체전에는 조선인뿐만 아니라 일본인 선수들도 대거 참가했는데 일본인을 이기는 게 곧 항일운동이라 여겼던 조선인 선수들은 각 시도를 대표하는 것이 아닌 조선을 대표하는 국가대표로서의 투지를 불태웠습니다. 제8회부터 13회까지 조선 대표가 출전한 축구 경기는 7회 이상 우승을 했고요. 제9회 복싱 대회에선 조선인들이 우승하기도 했습니다. 식민지 시절 일제에 대한 항쟁을 표현하고 민족 자주정신을 기르는데 큰 도움을 준 셈이죠. 독립을 열망하는 조선인들에겐 또 하나의 항일 운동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런 독립의지를 일제가 가만히 놔둘 리가 없겠죠. 1937년 중일전쟁이 일어나자 이듬해 체전을 개최하던 조선체육회를 일제가 강제 해산시키면서 7년간 개최하지 못했습니다. 1945년 광복과 함께 조선체육회가 설립되면서 전국체전이 다시 부활하게 된 건데요. 그 이후 아무 문제 없이 잘 이어져 오나 했지만 6.25 전쟁으로 개최가 다시 한번 무산됐습니다. 하지만 전쟁이 일어난 1950년 당해를 제외하고 전쟁 포화 속에서도 체전은 계속됐습니다. 1951년 제32회 전국체전이 광주시에서 개최가 됐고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2년간 수년이 됐다가 올해 정상적으로 개최가 됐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일어선 전국체전, 우리 민족의 모습과 많이 닮아 보이지 않나요? 현재는 그 설립 취지와는 조금 다른 목적을 두고 있지만 전국의 화합을 추구하는 의미는 예나 지금과 일맥상통한데요. 100여 년간 우리나라의 근현대사를 품고 있는 전국체전. 관람 전 역사적 의미 되새겨보는 건 어떨까요? 아래에 이번 체전 일정에 대한 정보도 넣어놨으니까요. 많은 응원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